애쉬가 애쉬.
애쉬가 애쉬했어.
그리고 그에게 지어지는 합격 목걸이.
<laughs> 학교 목걸이, 이씨. 미치겠다.
애쉬가 잠깐만. 애쉬. 아씨, 쇼미더 위치자트야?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다를 실수 몸도 실수하고 죽일 거야.
아니, 근데 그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더라 해야 되는데, 공격할 팔뚝만 유지하고 몸통이 못 버티고 쓰러질 것 같거든요? 그 팔로 이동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? 그 팔 끌고 다리를 못 걸어.
세이브 잘못 들어갔어.
아마. 알려지지 않은 과거, 마녀 도로시의 비밀. 괜찮겠습니까?
해.
로가 안 보였어! 뒤에 한자 때문에 로가 안 보였어! 나 순간 내정지였잖아! 체력이 나발이고 때리면 끝이라고. 그런 수준이 아닐걸?
어. 좋은 아침이에요, 도로시님. 아, 이건 마을에서 팔던 호박파이예요. 길게 줄 서서 샀으니 맛있을 거예요. <laughs> 잠깐만. 그리고 12년 만에 녀석. <laughs> 자꾸 40점이라고 감정이 안 잡혀.
설마 내가 보는 거 봤어?
아니, 안 봤는데 자꾸 40짜리라고 생각하니까 감정이 안 잡혀, 이거.
설마 봤어? 이씨! 진정해? 멈춰?
<laughs> 잠깐만. 좋은 아침이에요, 도로시님. 아, 이건 마을에서 팔던 호박파이예요. 길게 줄 서서 샀으니 맛있을 거예요. 그리고 12년 만에 녀석이 돌아왔어. <laughs> 엔지 났어, 또.
왜 자꾸 웃어? 왜 그래?
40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12년 만에 녀석이 돌아왔어요. 예, 이름을 뭐라 붙일까? 나도 같이 생각해둘래? 분명 노인이라고 붙었었지?
네, 노인이요.
지금 이 사람 2회차, 1회차 둘, 1, 2회차 둘 다 이름 노인이고 나는 4, 5회차 둘 다 노인이야.
효과가 있군.
위에 버텼누?
잠깐만, 너 뭐야, 잠깐만. 잠깐만. 내 대사! 내 대사!
너 그 부적 설마 도로시에.
너 그 부적, 도로시.
킹으로 대사도 날려버림.
혹시 힘쓰는 법을 배웠어?
아, 씨발.
저 우랑듬직한 놈 뭐야, 저거? 언제부터 우랑듬직했어? 잠깐만, 너 언제부터 우랑듬직했니?
끝이야, 끝이야. 이걸로 끝. 아직 나왔네. 이걸로 겨우 끝. 뭐, 심심풀이치곤. 어?
얘 분명 오버킬 당한 것 같은데.
응. 뭐, 심심풀이치고는 그런대로 즐겼어.
아직도 해볼 생각이야? 진심으로 하는 소리냐?
아니, 미안해.
진심으로 하는 소리냐?
미안하다고. 미안하다고.
비싸게 앞으로 4번은 더 칠 수 있는데.
여기 제가요.
아, 엔딩 크레딧이 나오네.
아, 엔딩 크레딧 소리가 들려요.
이제, 이제 또 몇 시에 사망, 이거, 아, 몇 시란다.
아, 또 마지막에 라임 나겠네.
며칠째 밤에 사망해야 되는구나.
드디어 클레어가 4일째가 아니게 됐어요.
3일째 밤.
클레어 엘포드, 3일째 밤. 청색의 방에서 사망. 사인은 윌라더에 의한 총살.
<clears throat> 애쉬 나와, 애쉬, 애쉬.
애시, 더듬이밖에 안 보여.
애쉬 브래들리. 4일째 아침, 생존. 목적을 이루지 못한 채 모든 것이 끝난다. 다음 윌라도니? 아, 잠깐만.
더듬이로 알아보기.
윌라도 애들러. 야, 개만족해 보인다. 이 이야기의 진범. 클레어를 살해하고 마녀의 마음을 손에 넣는다. 아, 나 윌라도 어떻게 했냐? 시리우스. 시리우스 깁슨. 3일째 밤, 청색방에서 사망. 사인은 윌라도에 의한 총살. 잠깐, 노엘, 노엘, 잠깐만. 노엘아! <coughs> 노엘, 레빈. 노엘 나와. 4일째 아침. 난 밑바닥으로 끌려가. 행방불명.
보기만 해도 짜증나, 라임.
아, 곱게, 아, 나 좀 곱게 죽을 것이지.
예쁜 외관 그렇지 못한 성격. 예쁜 외관 그렇지 못한 성격이라니까요, 진짜. <clears throat> 이거야말로 엄마에게는 최고의 결말. 소리가 안 나와?
텐션 높은 지젤 됐는데?
왜냐하면 그들한테 타인의 불행 마냥 기쁜 것은 없을 테니까. 그걸 이야기한 것이 인간 게임이라면야 더더욱. 이가 이야기예요, 뭐예요? 원래 이야기라는 단어가 있었어?
네, 약이란 단어가 있어요.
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지. 아, 나 한국인 아닌가 봐. 난 모르겠어. <laughs> 너에게 사람을 죽여서라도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어?
약이 하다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사실 일본인 아닐까?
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원인이 되다 이런 느낌이에요.
아. 엄마의 계약은 성립됐다. 긴 여행 끝에 그의 소원은 마침내 이루어질 것이다.
빌라도
클레어 엘포드, 그녀의 죽음으로 이 이야기는 막을 내린다.
죽은 건 한참 전인데 끝나는 건 한참 뒤죠?
<laughs> 죽고 나서도 계속 돌아다녔잖아요.
안 지치니? 위치즈 하트.
저승.
아! 어? 잠깐만, 나 방금
아.
아?
살아있었던 것 같은.
이너세이다예요.
그 전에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.
아,
어?
어?
하...
아이씨, 하품했는데 하품 소리 같이 떨어지지 말아주실래? 하품 욕한 것 같거든요.
<laughs>
하품 소리 맞춰서 떨어지고 정신 나갈 것 같아.
시리우스 씨 괜찮으세요?
괜찮아 보이냐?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
뭐?
시리우스 씨 어쩌다가.
잠깐만.
어? UK?
나 멘탈 나갔어.
괜찮나.
나 멘탈 나갔어. 잠깐만.
토끼 포즈. 난 숲의 요정 피피군. 만나러 서자고. 씨. 오랜만에 와서 피가 꼬이네.
피가 꼬여?
혁.
이상하다. 내 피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당했어.
<laughs> 창문 닦지 마. 야, 창문 그만 닦아. 언제까지 창문 닦을 거야? 언제까지 창문 닦을 거야? 창문 그만 닦아, 창문 그만 닦아. 진정, 진정, 진정. 창문 그만 닦아, 좀. 웃겨 죽겠어. 언제까지 창문 닦을 거야?
날라니 창문 닦는 그 움직이는 거 계속 들어오겠네.
진짜 말라 했는데 창문 닦아 그래 말해. 다 지켜졌어.
<laughs>
아이, 씨발.
아, 울지 마.
울어.
울지 마. 아니야, 울지 마.
마귀야.
아, 울지 마. 얘 너무 착해. 너 어떡해. 뭐야, 너 왜 울고.
마음이 약해.
애가 왜 이렇게 착하냐. 아, 말을 하는데.
야, 여린애야. 그러면 어떡해, 시리우스야.
아, 울지 마.
야, 마귀 울잖아.
아, 울어, 왜 울어, 헝헝.
뭐야, 너 왜 울?
야, 울잖아, 여린애야.
울잖아.
진짜 원다는 울어.
아, 왜 울려?
아, 왜 나한테 울지?
야, 여린애야.
뭐야, 너 왜 울고.
아, 울리시면 어떡해요?
아니, 나도 당황스럽거든?
이래봬도 여린애라고?
야, 나도 당황스럽거든.
안 되지. 뭐.
애 울잖아!
아이고.
여린애야! 마귀 여린애라고!
뭐야, 너 왜 울고.
마귀 여린애야!
대화하는 겁니다. 둘이 싸우는 거 아닙니다.
절대 협박도 아닙니다. 아니, 뭐, 틀린 건 아닌데.
미안한데 너 혀를 깨물고 말했냐?